소설 들려주는 여자. 안녕하세요. 프란츠 카프카의 시골 의사 들려드립니다. 시골 의사 프란츠 카프카. 나는 몹시 당황했다. 급히 가야 할 곳이 있었던 것이다. 중환자 한 사람이 십 마일 떨어진 마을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와 나 사이의 넓은 공간을 거센 눈보라가 채우고 있었다. 마차는 있었다. 우리 시골길에 알맞은 가볍고 바퀴 큰 것이었다. 털옷을 꼭꼭 동여 입고 의료기 가방을 든 채 나는 여장을 갖추고 이미 뜰에 서 있었다. 그런데 말이 없었다. 말이. 내 말이 이 얼어붙은 겨울날 힘에 부쳤는지 간밤에 죽었다. 하녀가 말을 한 필 빌리려고 지금 마을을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있다. 허나 나는 가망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 눈은 점점 더 덧쌓여 점차 운신조차 할 수 없어지는데 나는 속절없이 그곳에 서 있었다. 대문에 하녀가 혼자 나타나 등불을 가로저었다. 당연하지. 누가 지금 이런 길에 말을 내주겠는가. 나는 다시 한번 뜰을 가로질러 걸었다. 아무런 가능성도 찾아내지 못하고 망연히 괴로움에 잠겨서 벌써 여러 해 사용하지 않은 돼지우리의 망가진 문을 발로 걷어찼다. 문이 돌적 위에 걸린 채로 삐그덕거리며 열렸다 닫혔다 했다. 말에 그것 같은 온기와 냄새가 흘러나왔다. 흐릿한 축사 등이 그 안에 끈에 매달려 흔들거리고 있었다. 남자 하나가 낮은 칸막이 너머로 웅크린 채 푸른 눈에 맨 얼굴을 보였다. 말을 메어드릴까요? 네 발로 기어나오며 그가 물었다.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무엇이 축사 안에 또 있나 보기 위해 몸을 굽혔을 뿐이었다.
하녀가 내 곁에 서 있었다. 자기 집안에 무슨 쓸만한 물건이 있는지도 모르고들 지내는군요. 해서 우리 둘은 웃었다. 어이 형, 어이 누이. 마부가 외치자 말 두 마리가 힘차고 옆구리 탄탄한 놈들이 두 마리는 몸통에 바싹 오그려 붙인 채 모양 좋은 대가리들은 낙타처럼 숙이고 몸통을 비트는 힘만으로 몸뚱어리가 여지없이 꽉 차는 문틈으로 비비적거리며 나왔다. 그러나 이내 그놈들은 똑바로 섰다. 껑충하게 콧김을 거세게 내어 쉬는 몸으로. 저 사람을 도와주오. 내가 말하자 말 잘 듣는 하녀는 서둘러 마부에게 마구를 건네주었다. 그런데 하녀가 그의 곁으로 가자마자 마부가 그녀를 껴안으며 자기 얼굴을 그녀의 얼굴에 부벼대었다. 그녀가 비명을 지르며 내게로 도망쳐오는데 그녀의 뺨에는 빨갛게 두 줄로 이빨 자국이 나있다. 이런 짐승 같은 놈. 나는 화가 나 소리쳤다. 채찍으로 얻어맞고 싶으냐? 그러나 곧 그가 낯선 사람이라는 것. 나는 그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데다 그는 어느 누구도 나서지 못하는 판국에 자발적으로 나를 돕는다는 데 생각이 미친다. 그는 나의 생각을 알고 있기라도 한 듯 나의 협박 따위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계속 말을 다루는 데만 열중하며 나를 한번 힐끗 돌아볼 뿐이다. 그러고는 타시지요 하는데 정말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다. 아직껏 한 번도 그런 멋진 마구를 갖추고 타본 적은 없었다는 데 생각이 미치면서 나는 즐겁게 마차에 오른다. 아무래도 말 모는 일은 내가 해야 하겠는걸. 자네는 길을 모를 테니. 내가 말했다. 물론 입죠. 그가 말했다. 저는 함께 타고 가지도 않습니다요. 로자 곁에 있겠는뎁쇼. 안 돼요. 로자가 외치면서 그녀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분명히 예감하여 집 안으로 달려가는데 그녀가 거는 문고리 사슬에 철그럭 소리가 들린다.
그녀가 그것도 모자라 마루에서 또 온 방들을 뛰어 돌아다니며 자기를 못 찾도록 불이란 불은 다 끄는 것이 보인다. 자네도 같이 가든가. 내가 마부에게 말한다. 아니면 내가 그만두겠네. 그렇게까지 절박한 것은 아니니 마차를 타고 가는 대가로 저 처녀를 내줄 생각은 조금도 없어. 이랴 하며 그가 손뼉을 치자 마차는 물살에 휩쓸린 나무 토막같이 마냥 쏜살같이 내달린다. 내 집의 문이 마부의 돌격으로 와지끈 부서지는 소리를 아직 나는 듣는다. 그런 다음 내 눈과 내 귀는 오관을 고루 파고드는 굉음으로 채워졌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뿐이었다. 나의 집 대문 앞에 곧바로 환자 집의 마당이 열리기라도 한 듯 나는 벌써 도착해 있었던 것이다. 말들이 조용히 멈추었다. 눈은 그쳤다. 사방에는 달빛. 환자의 부모가 집 밖으로 서둘러 달려나온다. 그들 뒤에는 환자의 누이. 사람들은 나를 마차에서 드러내리다시피 한다. 뒤엉킨 이야기들에서 나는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한다. 환자의 방안 공기는 숨을 쉬기 어려울 지경이다. 내버려둔 화덕에서 연기가 나고 있다. 창문을 열어 젖혀야지. 그러나 먼저 환자를 보아야겠다. 마르고 열은 없어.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게 휑한 눈초리로 내의도 입지 않은 채 깃털 이불 속에 누워있던 소년이 몸을 일으켜 내 목에 매달리며 귀에 대고 속삭였다. 의사 선생님, 저를 죽게 해주세요. 나는 주위를 둘러본다. 아무도 그 말을 듣지 못했다. 부모는 묵묵히 구부리고 서서 나의 선고를 기다리고 있고 누이는 내 왕진 가방을 놓으라고 의자를 가져왔다. 나는 가방을 열어 의료기를 찾고 소년은 침대 위로 계속 몸을 일으키며 자기의 부탁을 내게 상기시키기 위해 나를 더듬어 찾는다. 나는 핀셋 하나를 집어 촛불에 비춰 살펴보고는 도로 놓는다. 그래, 나는 불경스러운 생각을 한다. 저런 경우에는 신들이 돕는다니까 없는 말을 보내주고 급하니까 말 한 필 더 붙여주고 넘치게 시리 마부까지 적선을 하시지.
이제 비로소 다시 로자 생각이 난다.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그녀를 구하나? 어떻게 내가 마부에 눌린 그녀를 빼낸단 말인가? 그녀로부터 십 마일이나 떨어져 통제할 수 없는 말을 마차 앞에 메어놓고 말이다. 지금 어떻게 되어서인지 마구를 헐겁게 만든 그 말들이 어떻게 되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창문을 바깥쪽에서부터 열어젖히고 한 마리가 한 창문씩 대가리를 들이밀고 식구들이 소리쳐도 끄떡없이 환자를 지켜보고 있다. 곧 돌아가야지 하고 나는 말들이 떠나라고 권하기나 하는 듯이 생각했으나 내가 후텁지근함에 질려있다고 믿은 누이가 내 털 외투를 벗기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었다. 럼주도 한 잔 나오고 늙은 아버지가 내 어깨를 두드린다. 자식을 내맡겼으니 이런 허물없는 태도가 괜찮은 것이다. 나는 머리를 흔든다. 노인의 소견이 좁은 것이 역겨운 것이리라. 오직 그런 이유에서 나는 마시기를 거절한다. 어머니가 침대 곁에서 나를 그리로 오라고 한다. 나는 다가가 말 한 마리가 방 천장을 향해 커다랗게 힝힝거리고 있는 사이 머리를 소년의 가슴에 댔고 내 젖은 수염 때문에 소년은 몸을 떤다. 짐작했던 대로다. 소년은 건강한 것이다. 약간 혈색이 나쁘고 걱정하는 어머니가 커피를 흠뻑 먹여놓았을 뿐 건강하고 그저 발길로 뻥차 침대 밖으로 몰아내는 것이 상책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세계를 개선하는 사람이 아닌 바에야 누워있게 내버려 두자. 나는 구역에 고용되어 있는데 이건 너무하다 싶은 지경까지 나의 의무를 수행하고 있다. 봉급은 적은데도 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인색하지 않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을 좋아한다. 아직 나는 로자를 돌보아야 하고 그 다음에야 소년이 권리가 있을 터이며 나 역시 죽고 싶다. 여기 이 끝없는 겨울에 내가 무엇을 하겠는가? 내 말은 죽었고 내게 자기 말을 빌려줄 사람은 마을에는 없다. 돼지 우리에서 마차에 맬 마소를 끌어내어야만 한다.
만일 그것이 우연히도 말이 아니었다면 나는 암돼지를 타고 달려왔을 테지. 일이 그렇다. 나는 식구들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그 사정을 모른다. 설령 그들이 사정을 알았더라도 믿지 않을 것이다. 처방전을 쓰기는 쉬우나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하기는 어렵다. 자, 그럼 여기서 내 방문은 끝난 것 같다. 사람들이 또다시 나를 헛수고시킨 것이다. 그런데 나는 익숙해져 있다. 야간 비상종의 덕분으로 관할 구역 전체가 나를 고문한다. 그러나 이번에는 내가 로자까지 내주었으니 그 어여쁜 소년은 여러 해 나의 주목을 받지 않았으나 내 집에서 살아왔는데 이 희생은 너무 크다. 하니 나는 이 일을 아무리 선의를 가져봐야 내게 로자를 돌려줄 수 없는 이 가족에 매달려 애쓰지 않으려면 자구책으로 꼬치꼬치 따져 머릿속에서 어떻게든 정리해야만 한다. 그러니 내가 왕진 가방을 닫고 털외투를 달라는 눈짓을 할 때 손에 든 럼주잔을 킁킁거리는 아버지. 분명 내게 실망해서 그렇다. 도대체 이 백성들은 무엇을 기대하는가. 눈물을 머금고 입술을 깨무는 어머니. 피가 많이 묻은 손수건을 흔드는 누이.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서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해서인지 사정에 따라서는 소년이 어쩌면 아프다고 시인할 태세를 갖고 있었다. 내가 소년에게 다가가자 소년은 내가 금방 기운날 국이라도 갖다 주는 양 나를 향해 미소 짓는다. 아, 이제 말 두 마리가 히힝거리는구나. 그 소음이 높은 데서 나니 아마도 진단을 쉽게 해주나 보다. 그리하여 나는 이제 발견한다. 정말로 소년이 아프다는 것을. 그의 오른쪽 옆구리, 허리께에 손바닥만한 크기의 상처가 벌어져 있었다. 상처는 여러 가지 농담의 장밋빛, 깊은 곳은 진하고 가장자리께로 올수록 옅어지며 고르지 않게 모인 피로 연하게 오돌도돌한 것이 파헤친 광산처럼 열려 있었다.
그것은 멀리서 본 모양이다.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니 더 심한 상태가 나타났다. 누가 그것을 나직이 으흑 소리를 토하지 않고 들여다보겠는가. 굵기와 길이가 내 작은 손가락만한 벌레들이 본디 색깔에다가 피까지 뿌려져 분홍색으로 상처의 안쪽에 들러붙은 채 조그만 흰 머리와 수많은 작은 발들로 빛 있는 쪽으로 꿈틀거리고 있었다. 불쌍한 아이야, 너를 도울 길이 없구나. 나는 너의 큰 상처를 찾아내었다. 네 옆구리에 이 꽃으로 말미암아 너는 죽을 것이다. 가족들은 행복하다. 내가 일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다. 누이가 어머니에게 내가 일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아버지는 발꿈치를 든 채 펼친 두 팔로 중심을 잡으며 열린 문에 달빛을 지나 들어오는 몇몇 손님들에게 이야기한다. 저를 구해주시겠지요. 자기 상처 속에 있는 생명체에 압도되어 훌쩍이며 소년이 속삭였다. 내 사는 곳 사람들은 이렇다니까. 언제나 불가능한 일을 의사한테 요구하지. 오랜 신앙을 그들이 잃어버렸다. 신부는 집에 들어앉아 미사복이나 하나씩 가닥가닥 풀어뜯는데 의사는 모름지기 부드러운 외과의의 손으로 모든 것을 해내라는 것이다. 자, 그럼 좋으실 대로. 내 쪽에서 나선 것이 아닌 바에야 너희가 나를 성스러운 목적에 쓴다면 나도 되는 대로 내버려 두겠다. 무슨 더 나은 것을 내가 바라겠는가. 하녀를 강탈당한 늙은 시골 공이가. 그러자 식구들과 촌로들이 와서 내 옷을 벗긴다. 선두의 선생이 선 학교 합창대가 집 앞에 서서 이런 가사에 극도로 단순한 멜로디를 노래한다. 그의 옷을 벗겨라. 그러면 그가 치료하리라. 그러고도 치료하지 않거든 그를 죽여라. 그건 그냥 의사. 그건 그냥 의사. 그러고 나서 나는 옷을 벗기었고 수염 속에 손가락을 넣고 숙인 머리로 사람들을 응시한다. 나는 어디까지나 침착하고 그들 모두보다 우월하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사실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제 그들이 내 머리와 두 발을 잡아 나를 침대 속에 들여다 놓았으니 말이다. 담벼락에다, 상처의 곁에다 그들은 나를 내려놓는다. 그런 다음 모두 방을 나가고 문이 닫히고 노래가 잠잠해진다. 구름이 달을 가리운다. 침구가 따뜻하게 나를 감싸고 있고 창 구멍 안에는 말대가리들이 그림자처럼 흔들리고 있다. 아세요. 내 귀에 대고 하는 말이 들린다. 저는 선생님을 별로 안 믿어요. 선생님도 그냥 어디엔가 떨구어졌을 뿐이지. 선생님 발로 오신 게 아니잖아요. 도와주시기는커녕 죽어가는 제 잠자리만 좁히시는군요. 선생님 눈이나 후벼 파내었으면 제일 좋겠어요. 옳다. 내가 말한다. 이건 치욕이다. 그런데 나는 의사야. 내가 무엇을 해야겠나. 믿어다오. 이건 나한테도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걸 말이다. 저더러 그따위 변명으로 만족하라고요? 아, 그래야 하겠지요. 언제나 나는 만족해야 하지요. 아름다운 상처를 가지고 나는 세상에 왔지요. 그것이 내가 갖추어온 모든 장비였지요. 젊은 친구, 자네의 결점은 전체를 보는 조망을 갖지 못했다는 점이야. 이미 두루 온갖 병실에 있어 본 내가 자네에게 말하는데 자네 상처는 그다지 나쁘지 않아. 쇠스랑을 두 번 예각으로 쳐서 난 것일 뿐이지. 많은 사람들이 옆구리를 드러내놓고도 이미 숲에서 나고 있는 쇠스랑 소리도 거의 듣질 못하지. 쇠스랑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소리는커녕. 정말 그런가요? 아니면 열에 들뜬 저를 속이시나요? 정말 그렇다. 공직을 가진 의사가 명예를 걸고 하는 말을 들어두어. 그리하여 그 소년은 그 말을 받아들여 잠잠해졌다. 그러나 이제는 나의 구원을 생각할 시간이었다. 아직도 말들은 충실하게 자기들 자리에 서 있다. 나는 옷과 털외투 그리고 가방을 주섬주섬 뭉쳐들었다. 옷을 입느라고 지체할 생각이 없었던 것이다. 말들이 올 때처럼 서둘러 준다면 나는 말하자면 이 침대에서 내 침대 안으로 뛰어들다시피 할 것이다.
얌전히 말 한 마리가 창에서 물러섰다. 나는 옷뭉치를 마차 안에 던졌는데 털외투가 너무 멀리 날아가 소매 하나만 갈고리에 걸렸다. 그만하면 됐다. 나는 날듯이 말 위에 올랐다. 가죽끈들을 느슨하게 질질 끌며 말 두 피를 제대로 서로 잡아매지도 못한 채 마차는 갈피를 못 잡고 이끌려오고 맨 끝에는 털외투가 눈 속에서 펄럭였다. 이랴 했으나 이랴 한 대로 가지는 않았다. 늙은이들처럼 천천히 우리는 황량한 눈 속을 갔다. 오래도록 우리 등 뒤에서는 아이들의 새로운 그러나 어딘가 잘못된 노래가 울렸다. 기뻐하라 환자들아, 의사를 너희 침대 속에 눕혀놓았다. 절대로 이런 식으로 집에 돌아가지는 않겠다. 나의 번창하는 의사 생활은 망했다. 후임자가 내 자리를 넘본다. 그러나 소용없는 짓. 그가 나를 대신하지는 못하니까 말이다. 내 집안에서는 구역질 나는 마부가 날뛰고 로자는 그의 제물이다. 그건 생각하고 싶지 않다. 벌거벗은 채 이 불운을 극한 시대의 혹한에 맨몸으로 내던져져 지상의 마차이다 지상의 것이 아닌 말들로 늙은 나는 나를 이리저리 내몰고 있구나. 내 털외투가 마차 뒤에 걸려있다. 하지만 내 손은 거기까지 닿지 않고 변덕스러운 환자 주위의 불안당들 중 어느 누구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 속았구나, 속았어. 한번 야간 비상종의 잘못된 울림을 따랐던 것. 그것은 결코 보상할 수가 없구나. 천구백십육 년작.